야, 이게 천재적이야. 이게 뭔 줄 알아? 내가 이천십육 년도에 한 컨텐츠를 다 적어놨어.
아, 오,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이거하고 하나 더 보고 바로 샷건 뭔지 봅시다.
네.
일월 삼일 휴방 이후 방송 복귀, 새해 첫 방송, 새해 첫 스케줄 발...
오,
어, 어 진짜 맞아.
오,
이거 그 터졌어요, 발데스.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야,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를?
오호.
기억난다고. 뭘 기억나, 새끼야. 보지도 않아놓고. 어? 감나우드 헤어스타일 공개. 맞아, 이때 그래서 난리 났었어. 그래. 진짜로. 일월 십칠일 고양이 마리오 레전드 탄생.
아,
야, 진짜 이때 왜냐면 제가 그때 이제 피파가 엔진 바뀌고 주춤하기 시작할 때였어요. 맞죠?
네,
피파가 이제 십일월부터 바뀌었으니까 십이월부터 맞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다른 게임에 손대기 시작했단 말이야, 새벽에. 이때 진짜 개 레전드죠, 이게. 일월 이십팔일 피파 온라인 트레이드 이 점 영 등장.
아하,
피파 민심 파괴의 서막. 이때 진짜 난리 났지, 진짜로.
네.
와, 진짜 이때 진짜, 야, 뭐라고, 그, 뭐라고? 고양이 마리오 때문에 보기 시작했다고? 아, 진짜로?
오,
일월 이십구일.
음,
아, 진짜 이거는, 이게, 이게 사실 주작이란 사람이 저때 낮에 만 명이었다고. 그지? 왜냐면 난리 났으니까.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 주작이었다는 사람이 많은데 절대 아니에요. 야, 생각을 해봐라. 이거 내가 이거 하려고 현질 삼백만 원인데 그걸 터치겠냐, 방송 그거 하나 위해서? 내가 지금이었으면, 솔직히 지금이었으면, 지금 주작하면 안 되지만 지금이었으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제가 주작을 잘 안 하는 상태였고, 지금이었겠지.
네, 네, 맞아요.
그때는 진짜로, 야, 이거 표정 봐봐. 이거 진짜 진실이라니까? 어? 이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자, 이거 한번, 이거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 야, 유튜브 스펠링이 뭐냐? 유튜브 점 컴이냐?
네, 맞아요. 그거 맞아요.
맞죠? 자, 감스 유튜브 많은 사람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이십일만 삼천 명입니다. 점점 미치, 뭐, 미치기 시작하죠? 자, 점점 미치기 시작합니다. 감스 넥슨에서 환 구만 삼천, 감스 백만 원짜리 피페 십오만, 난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
인기순 여기 있네. 백이십오만. 이거야. 어, 어, 챔스 순간 좀 들어. 너무 씹어져. 어, 자, 이때 뭐냐면, 와! 이게 뭐냐면, 자, 바로, 바로. 그러니까 와 이러는데 바로 여러분들 지랄하지 마. 단 한 명도 안 속아. 이게 뭐냐면 팔 플러스 일을 놓고 장난으로 하다가 마우스가 미끌려가지고 원래 눌렀다 살짝 떼면은 괜찮거든요. 모르고 눌러버린 그런 사건이에요. 자, 보세요. 바로, 바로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요. 예, 표정을, 표정을 잘 봐. 이게, 이게 주작인지.
아, 됐어, 했습니다. 자, 했습니다, 여러분들. 봐봐, 이때 막 욕을 존나 먹죠? 옷 똑같다고요? 야, 뭐야?
아, 이거 터진 것 같은데?
어? 아, 씨발, 무슨. 야, 옷이 무슨 일 년 내내 똑같냐?
어, 왜 안 되지?
이거 뭐야?
아, 씨발, 뭐야, 이거. 하지 말라니. 어? 아니, 진짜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근데 진짜 갈 거야. 진짜 갈 거라서. 예. 어?
자, 이렇게 장난치다가 눌러버렸어, 봐봐.
눌릴 일 없어? 야!
야, 야, 이게 연기냐? 어? 야, 이게 연기야? 이렇게 연기할 수가 없어. 내가 연기 잘하냐? 이거 진짜 이거 죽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라. 자, 이거였습니다. 이거를, 어, 삼스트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이걸 이제 표현한 게 있거든요.
이게, 이게 재물, 재물 진짜 남자니까.
자, 사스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물 또 하면 여기서 뭐라 하니까.
사스트.
재물 또 하면 뭐라 하잖아요? 바로 갑니다, 진짜. 응, 뛰어, 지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너나 지랄하지 마! 너나 지랄하지 마, 이 새끼야! 너나 지랄하지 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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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러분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했는데? 어, 잠시만요. 누가 강화하냐고, 씨발, 지금! 야!
아, 개씨발!
아, 씨발, 진짜! 아, 씨발, 진짜!
자, 일단 이, 이런 게, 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일단 이거였고요. 이거 주작 아닙니다, 진짜로. 예. 이월 칠일. 아. 아, 음. 아. <laughs> 야, 이것도 한번 보고 하자. 어, 야, 야, 이거, 야, 그 오늘 이거 은근히 재밌, 자, 자, 잠시만.
자, 이제 이게 족바가슈가 됐거든요. 야, 근데 이거 그때 시청자 많았어. 야, 이거 지금 하면은, 지금 하면은 무조건 만 명 넘을걸? 이게 뭐냐면 공식방송이야. 이거 공식방송, 공식방송. 이거 내가 컨텐츠 짠 게 아니라.
일부. 예.
아, 나 진짜 존나 쪽팔린다, 진짜. 와. 아. 아, 존나 개 같다, 진짜. 이게 뭐냐.
자, 감스트의 감!
슈기의 슈!
잡단 아프리카.
아, 씨발!
아슈!
아, 네. 여러분들, 저희가 왔습니다.
아, 씨발! 거의 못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못 보겠습니다.
기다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슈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감자발수에서 감을 맡고 있는 비제이 감스 비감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존나 쪽팔린다, 진짜.
자, 근데 오늘 또, 어, 감자발수 첫 방송 아닙니까? 네, 그래서 오늘 간단한 콘텐츠
네.
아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스트 감자바슈는
아, 나 죽겠다, 진짜.
네.
감스트의 감, 슈기의
자, 일단은 뭐 이, 이런 거거든요. 예, 유튜브에 있습니다. 봐, 봐주시고요. 사사일삼오오공 이거 레전드였지. 어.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피파 방송 레전드야. 한 사사일삼오오공 사사일삼오오공 이거 진짜 개꿀잼이었지 이거. 어. 자, 이것도 어, 유튜브에 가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못 봐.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되는데 지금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네.
야, 이것도 레전드였어. 이것도 제가 어떻게 보면 첫 역캠이랑 합동방송 아닙니까? 방송 복귀하고.
그렇죠.
예?
예.
야, 이때 존나 많이 봤어. 이만 몇 명 봤어. 어? 아니, 근데 핑크색 염색 안 합니까, 이 사람? 예? 야, 이 사람 핑크색 염색 안 하냐? 어? 음. 이때, 그래, 이때 레전드 나왔잖아, 이거. 야, 기억, 기억나는 사람 있냐, 이거? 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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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지, 이거. 자, 그래서 이걸 제가 한번 해봅니다.
All the single ladies, now put your hands up, up in the club, just broke up, my own little thing. You decided to dip, and now you want to trip 'cause another brother noticed me. I'm here, he up on me, don't pay him any attention. Just cry my tears, get free good years, you can't be mad at me. 'Cause if you like it, then you should've put a ring on it. If you like it, then you should've on it.
<coughs> 어우.
Don't be mad what you see that he want it. If you like it, then you should've put a ring on it.
<laughs>
<laughs> <coughs> 일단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야, 이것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망했어요. 만 명은 봤는데 시청자 수가 다가 아니야. 만 명도 존나 많은 거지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제 저도 약간 이제 무조건 만달이로서, 예, 약간 이거는 좀 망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그 카바니하고 육진아 나왔는데 이건 볼 필요가 유튜브 가서 보세요. 이거 노잼이었어. 어. 아, 맞아. 첫, 첫 방송 이때. 작년 이월이었구나.
아하.
이때 이제 진짜 이때, 이때부터, 그러니까 또재영은 이때부터 친해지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나왔어. 그러니까 이거 이후로 계속 뭐 또재영, 또재영 그래가지고. 자, 여러분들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이러면 시청자 태, 채팅에 응, 정재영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정재영 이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그렇지. 이때도 청세현이랑 합동방송하고 로우킥방 월드 레전드 오픈 신규 월례 월배.
아.
야, 이때 이삼이 이때 이삼이 거의 쭈구리 시절이죠, 여러분들.
이거 설마.
보이십니까? 예? 여기 이삼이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우, 더럽다.
음. 박창근 감스 첫 방송 등장. 아, 이때구나!
오.
야, 창근이가, 야, 거의, 야, 야, 십일 개월 됐구나.
야.
맞아, 이때 긴장 존나 많이 했어. 그래가지고, 예, 야, 그렇게 방송하면 이 형이 뭐라 해. 이것도 유튜브에 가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예, 가서 찾아보시고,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이때도 옷이 똑같네. 아,
아.
야, 이때도 옷이 똑같아. 머리 색깔도 거의 똑같아. 봐봐. 야, 봐봐, 이거 뭐냐, 이거?
오.
미칠 것 같아요, 여, 여러분들.
오.
와, 씨. 이월 이십칠일 매니저 합동방송 이 탄. 맞아, 이때 맞박이랑 다 왔지.
오.
이삼이 카드 오픈 데스 윙크 버전. 이거 존나 웃깁니다. 유튜브 가면 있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이때 이삼이 그 리액션 시키려고 그냥 까면 족같이 뜨고, 어, 버프 받치면 잘 뜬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데스 윙크하고 뭐 할 때는 좋은 게 뜨고 그런 거 안 하면 진짜 족같은 게 계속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좀, 어, 재밌었던 유튜브 가면 있거든요.
네.
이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 맞아. 화이트 삭스 그거구나.
네, 모자.
야, 오랜만에 한번 해줘라.
네.
이상아.
모자 써야 되지?
어? 그냥, 그냥 해. 그냥.
White socks.
어? 아니, 자, 이 큰, 큰 화면 해줄게. 다시, 다시.
오. 이상 코프, 코브. 어.
다시, 다시.
White socks.
아우, 더러운 새끼, 진짜. 아우. 이월 이십팔일. 아, 야, 이거 존나 레전드 아니었냐, 여러분들?
아.
헤이스 펠레님 잘하시네요. 야, 야, 이거, 야, 이거 존나 레전드 아니냐, 여러분들? 자, 헤, 헤이스 펠레님 잘하시네요. 자, 헤이스, <laughs> 헤이스 펠레님 잘, 잘하시네요. 이거, 저, 이게 진짜로 뭐냐면, 이 사람이 저한테 개깝쳐가지고 제가 이 사람 갖고 놀았거든요. 이 사람이 근데 중간에 나갔어요. 저랑 하다 빡쳐가지고 저한테 처발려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말, 말하는 동안 헤이스 펠레님 잘하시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것도 조회수 좀 높습니다. 유튜브 가서 보시고 이것도 어, 좀 길어가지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야, 봐봐 봐봐. 그러니까 나, 나는 어느 머리색이든 다 어울리잖아. 이거야. 이거 삼월 십삼일. 이때부터 이제 비감이 어, 다른 것도 여러 가지 하기 시작했죠. 그렇다고 종합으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네.
저녁 방송 피파를 무조건 했고, 새벽에만 깔짝깔짝 다른 걸 하고, 낮방도 좀 자주 하고.
네.
야, 이 봐봐. 어? 이것도 유튜브에 있습니다.
아, 파닥파닥.
예, 이거 머리, 머리 색깔 보세요. 거의, 거의, 어? 얼굴 여기까지만 보면 방탄소년단이죠? 십오졌고요. 삼월 삼십일일 돌아온 트레이드 이 점 영. 그 트레이드가 이월 거의 한 달 반 만에 다시 돌아왔는데 피파 민심 존망했습니다.
네.
이때. 이때 난리가 났죠.
네.
예, 일단 그렇게 족같은 사건이고요. 그래가지고 감스 박정무 피파 간담회 했는데 이때 진짜 제가 욕이란 욕은 다 처먹었어요. 감스 그래도 기대되지 않냐? 저는 못 믿겠는데요? 방송 보면 악만 지르고 욕만 하고 현질 안 한다면서 현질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 대신에 차라리 말 잘하는 사람이 나가지 왜 감스를 뽑았을까? 뭔가 넥슨이 도와주고 있지 않을까요? 말을 맞췄다던가. 진짜 이때 욕이란 욕은 다 처먹었어요. 진짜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이때 한승희 형님 없었으면 저, 저 존망했어요. 진짜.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와, 씨. 야, 이거 진짜 이, 이때가 이때 제가 샷건을 이백, 이백사십삼 방 때렸거든요. 이때 진짜 시청자가 어, 만 칠천 명 봤어요. 만 칠천 명. 이때는 피파가 망해가는, 망해가는 시점이었는데 만 칠천 명 봤어요. 예. 진짜 피파로 요새는 그러니까 피파 제가 시청자 잘 나온 이유가 제 방 저를 좋아해 주셔서 보신 분들이 있고 거기에 피파 시청자가 더해지니까 이 효과가 세지는데 이때는 그냥 피파 시청자만 보는 거야. 어. 이때 이거 레전드였죠 이거. 예, 이거는 어, 샷건에 있을 거야 아마.
아.
이거는 샷건 모은 집에 있을 거니까 지금 볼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감스의 공식 방송 나는 비제이다 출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원래 이제 제가 나는 비제이다가 섭외가 두 번이나 왔었어요. 방송 복귀하자마자 왔었고, 그리고 일월달에 한 번 또 왔었는데 그때 또 안 했단 말이야.
어우. 아.
근데 사월달에 또 왔어요. 근데 그때 안 하면 좆될 것 같아서 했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 시청자가 어 그때 당시에 뭐 제가 내노란 비제이들 뭐 철구도 켰었고 그 상황에서도 만 팔천 명. 정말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삼 위 나는 매니저다 이만 육천팔백 명. 그래서 제가 찌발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저보다 이, 삼 위가 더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대단합니다.
어.
십오 됐고요. 이때 어떻게 됐냐면 감스의 변발 컷인데 이때 진짜 민심이 좆됐어요. 왜 좆됐냐면 감스도 이제 갈 때까지 가는구나. 그냥 해도 충분히 재밌는데 왜 이렇게 망가뜨리려고 하는지 씨발 줄사기 하겠다. 이제 더 이상 감스 방송 정말 꼬꾸라지나 보다. 자, 이러면서 진짜로 와 어, 고맙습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어, 그 마회장님이 만들었죠. 마회장님하고 해가지고 제가 네 개에서 져가지고. 근데 이거 하고 나서 며칠 뒤에 이, 삼 위도 하거든요? 근데 이, 삼 위 울잖아. 기억나지?
아, 모르겠어.
아.
저 진짜 안 하면 안 됩니까? 해, 해, 해라, 해라, 채팅창. 해라, 미친 새끼야. 약속을 하면 해야지. 진짜, 진짜 안 하면 안 됩니까? 하라고, 새끼야! 쓰레기야, 해, 해, 해. 이, 삼 위 존나 미친. 방송 망하게 만드네. 그러면 반성하면 안 됩니까? 변발하라고, 새끼야! 이러면서 지금 이, 삼 위 민심 좆됐었어, 진짜. 기억나죠, 여러분들? 예. 와.
아. 우리 잊었네.
이때가 제가 이제 사월 십일일 또 오월 십사일에 되는데, 이때부터 굴리트 은카를 천천히 만들었어요. 일 카, 이 카 만들고, 이 카, 이 플러스 일, 삼 카, 삼, 이 플러스 일 또 삼, 삼에서 삼 카, 삼, 삼에서 붙이고, 그 다음에 사 카 붙였는데 이 플러스 일에서 한번 터지고, 삼 카 사서, 야, 이거 진짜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
네.
이때, 그때 드, 드라빙 이러죠. 진짜! 아, 이거, 이거 맞박인데. 굴리트 은카 서브에 두 장 있고, 아, 이거 맞박인데. 아, 안 되겠습니다. 성대모사 안 되네요. 어, 드라빙 화내지 말고. 유월 육일. 이거는 진짜, 야, 이때 시청자가 이만, 이만 오천 명, 진짜.
아.
한승현 형님 나오니까, 야, 한승현 형님 진짜 정말 또 제가 좋아하는 형님이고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정말 열심히 하고, 자기 관리 잘하고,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이때 그, 어, 약간 또, 어, 좀 그런 게 있었죠. 예. 한승현 형님이 그 오랜만에 그 스타를 하셨거든요. 근데 지셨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형님. 예. 근데 그때, 그때 지, 질만한 게 뭐냐면 내가, 주, 내가 중간에서 너무 막 이렇게 말 많이 했어. 예, 형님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래가지고, 예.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예.
네.
야, 다시 이렇게 감정도 가야 되는데, 야, 이때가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비제이랑 합방을 잘 안 해요.
네.
근데 이제 진짜 확실히 프로 비제이랑 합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 너무 잘 받아주니까 저도, 저도 사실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그 뭐야, 그 부담감 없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항상 애들하고 방송할 때는 아, 아, 이삼이가 여기서 좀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예, 그렇게 좀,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봉준이 이 새끼가 그 유튜브에 그 관제탑 올렸거든요. 제 거보다 조회수가 높아요.
아, 예.
아, 이 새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이 새끼 관제탑이 팔십만이고 제게 십몇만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역캠분들이 관제탑 할 때 멜로에서 검색을 해야 되는데 얘 걸 찾아서 들어가가지고 조회수가 존나 높아요.
네, 다.
아, 지금 너무 열받습니다 지금.
이야, 이거, 야, 야, 이거 끝났지.
아.
이게 왜, 왜냐면, 감스 축구팀 감독대다. 에프엠 이천십육으로 야심차게 시도했지만, 이거 진짜로 이때 제가, 이때 슬슬 이제 시작했어. 아시죠, 여러분들? 이때 제가 종합으로 슬슬 넘어갔어요. 이때 내가 슬슬 피파를 버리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때 이제 하루에 일주일에 일곱 번 할 거를 다섯 번 하고, 이렇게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근데 팔월 달부터는 조졌는데, 이때 진짜 어, 시청자도 육, 칠천 명, 에프엠으로 육, 칠천 명 찍으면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아, 이때, 아, 내가 유월부터 종합으로 갔구나.
와.
야, 내가 유월부터 종합으로 갔지.
오.
아, 맞구나. 야, 내가, 야, 내가 칠월부터 안 갔구나. 야, 내, 아니, 왜냐면, 이게 맞아. 음. 그리고 내가, 그리고 오월달인가 엘오엘도 많이 하고, 맞아, 맞아. 감자친구가 울면서 전화했다고, 이때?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지티에이는 피파, 이때 맨 처음 했는데, 시청자가 그때 만 구천 명, 그 다음날 이만 칠천 명, 그 다다음날인가 그때 삼만 몇 명 보고 완전히 이때 카치비치 뭐 티더블유씨 해가지고 이때 완전 레전드를 찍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아. 네.
진짜로. 저한테는 최고의 어떤 게임이고, 그래서 지티에이로 유입됐던 팬들이 감스가 다른 것도 아니고 어, 이 새끼는 이것도 재밌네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런 어, 시청자가 굳혀지기 시작이지 않았나. 최고의 또 그거였죠. 그래 그래 맞아. 아, 시월 칠일날 이때 제가 안 해요. 왜냐면 운영자님들이 지티에이 어 좀 예 그만 그만 하라고 하셔가지고 예 제가 그만했어요. 예, 왜냐면 그래서 저는 이때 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머릿속으로. 아니 뭐 하나 상 하나 챙겨주려고 하시나? 왜 갑자기 하지 말라고 하지? 음, 음, 이때부터 제가 말조심을 좀 많이 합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제가 말조심을 좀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사실 좀 많이 기대를 했죠. 그래가지고 탄상
아.
복수의 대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씹어졌습니다. 씹어졌고요. 자, 음, 야, 지금 다시 하잖아. 어. 보라 컨텐츠 진짜 많이 했어.
오. 아.
근데 이거 보면 보라 컨텐츠 이거 말고도 존나 많이 했거든. 이 사람이 다 안 적었어. 요리대 뭐 감들매 감족으로 아까 뭐 탑블레 이거부터 존나 많이 했단 말이야 진짜. 어? 다 이거 다래. 그렇지 그렇지. 학교 학교 다시 가다 이거 개 만 팔천 명 진짜로.
야.
<coughs> 학교 다시 가다 이거 진짜 개 레전드. 탑블레이드 쌍 레전드. 감돌 이거 이거는 그냥 진짜 썰 하나만으로 만 삼천 명 찍었던 이거 최고의 그거 아닙니까? 진짜로 감스의 역량을 보여줬던, 예, 이건 다시 한번 하고 싶은데 어 정말 또 최고의 그거였죠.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이 보라 컨텐츠 많이 했는데 다 적지 않았습니다. 영상 컨텐츠, 야, 그래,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어. 그러니까 영상 콘텐츠는 제가 먼저 시작한 게 아니라 이미 많은 비제이들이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네.
했는데 어, 감스가 잘 살린 거죠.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예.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돈가방 갖고 튀어라. 이것도 레전드였어. 진짜로. 저희가 이제 감컴퍼니 체력장 이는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저희가 삼월 달에 날씨 따뜻해지면 다시 할 거거든요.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월 말에 할 거예요. 이제 그, 그, 태...
네?
들어와, 그냥. 예? 예?
조져?
조정? 영입해? 목요일날 발표합시다.
네.
목요일날 오피셜 발표합시다. 아셨죠?
네.
음, 할 거 없잖아. 네? 할 거 없잖아요.
네.
그리고 민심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어. 뭐냐면 탱구는 아무것도 안 해도 웃기다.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눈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도 그렇게 해 그냥.
네.
할 거 더럽게 없잖아요.
어, 가서 똥이나 싸고. 네.
어, 그렇게 해.
네.
아, 똥은 쌀이다, 똥.
엄마한테 허락 뭐 받고 여기 살 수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가면 되지.
아직 집도 못 갔는데, 씨, 어떻게 뭐, 바로 허락을 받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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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대 선임한테 이거? 주먹질? 주먹질?
음, 방송.
어, 언제나 해병대 아니라면서?
어, 오케이. 어? 뭐 이 새끼야?
언제나 해병대 아니라면서?
해군은 좀 꺼지고.
어? 오케이.
뭐 오케이야 씨. 야, 이거, 야, 이거 이 탄 해야 된다니까? 이거 해야 돼. 전의 전쟁도 존나 웃겼는데 전의 전쟁도 이 탄 해야 돼. 진짜 이거 존나 재밌었잖아.
아.
그래. 응? 해군 비하가 아니라, 야, 해군 비하가 아니라 해병대 해군은 다르다는 거죠. 저도 해군 존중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백령도 때 갈 때 제가 어 여러분들 저는 그 북한이 연평도 포격했을 때 그때 연, 백령도에 있던 사람이에요. 제가 그때 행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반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어.
야, 인지가 좆됐다. 반장님 왜 그러십니까? 지금 북한이 연평도에 포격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장난하지 마십시오. 진짜 나 그때 있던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때 저는 해군이 어떻게 빨리 움직이는지 다 봐서 해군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이런 게 있었죠. 어, 좀, 좀, 좀 재밌었습니다.
마늘.
이때 나는 솔직히 말하면 원창현하고 유알콜이 다 웃겼어. 진짜 이것도 레전드지. 후레쉬맨하고 식세기. 찌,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거 레, 레전드였지. 자, 여러분들 이, 어, 이번 설날 때 영상 컨텐츠 세 개 또 깔쌈하게 준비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연휴에는 감스 세 개씩 준비하죠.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이거 두 시간이었거든요. 두 시간 내내 시청자 처음에 이만 오천 명에서 시작해서 만 팔천 명까지 계속 만 칠천 명, 만 오천 명까지 유지했고 끝날 때까지 두 시간 동안 계속 만 명 봤어.
와. 네.
최하가 만 삼천 명인가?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진짜로. 아니 루즈하지가 않았어. 솔직히 약간 루즈한 면도 있었는데 이거는 이거는 조회수도 사십칠만이 존나 높아. 진짜로.
오.
초반에 루즈했다고? 그래?
이거 이제 저희가 그, 어, 날 좋아지면 어촌편 할 거거든요. 그때는 이, 삼이 안 데려가고, 그때 제가 생각하는 멤버가 창현, 저, 그 다음에 이제 한 명 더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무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
아셨죠? 야방. 이게 진짜, 야, 이게 진짜 레전드였지, 이게. 야, 이거 진짜 정말, 어? 이, 삼이 버리기. 이거 진짜, 이거 할 때 시청자들 막 갈렸었죠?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이, 삼이도 똑같은 인격체인데 대상 후보라는 새끼가 씨발 왕따나 시키고 너무하다. 근데 제가 이거 왜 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했던 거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진짜 버렸어요. 근데 이삼이가, 이삼이가 그때 이겼단 말이에요. 알지? 알죠? 이삼이가 여기 도착해 이삼이 이겼고, 두 번째 했던 거 뭐냐면, 이삼이가 형님은 나 절대 못 이겨.
네.
다시 한번 해봐. 그래서 황희가 진짜 다시 한번 하죠. 그래서 다시 했던 거야, 진짜로. 예. 맞잖아요, 여러분들? 자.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러분들.
어. 십오 일만 쉬었다.
여러분들, 저 십이 일, 아니야.
와.
십이 일 쉬었는데, 어, 그니까, 완전히 전 안 쉬었어요, 진짜로. 예. 제가 십이 일이었는데 십오 일이 맞구나. 예. 저는 거의 안 쉬었어요, 여러분들. 인정해 주십시오. 물론 제가 여러분들 그리 말하죠. 낮방송 안 하네. 낮방송을 제가 거의 다섯 번밖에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십오 일 쉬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인정 좀 부탁드립니다. 야, 진짜, 진짜 많이 왔네.
육십육.
와, 육십 명 왔네, 육십 명. 진짜 많이 왔네. 야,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일단 이거는 제가 원래는, 어, 이천십육 년 그때 보려고 했는데, 이거를 제가 늦게 발견해가지고, 예, 그렇게 좀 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윙의 윙, 윙의 윙의 윙도 많은 사랑 부탁, 유튜브에 다시 유튜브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